진짜 배기 마크. 얘는 진짜 배기 보이고, 그 다음에 얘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와, 마크. 진짜 배기 마크. 이거 이제 진화를 시켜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짜 배기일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이로치 떴어요. 맞아요, 이로치예요, 이거. 그쵸? 예, 진짜 배기입니다. 진짜 배기인지 아닌지 볼게요. 확인해 볼게요. 떴는데, 자, 보겠습니다. 이로치. 와, 힘들게 잡았습니다. 이렇게 한 번에 잡고, 자, 진짜 배기, 알짜배기, 여러분들. 알짜배기 이로치. 자, 알짜배기. 알짜배기 두 마리 잡았습니다. 두 마리. 와, 첫 번째 알짜배기는 잡았는데 영상을 못 찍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찍었습니다. 알짜배기 두 마리입니다. 두 마리. 하나는 풀로 있고 하나는 고스트 있고. 예, 둘 다 알짜배기입니다. 둘 다 알짜배기. 이 알짜배기 대량 발생이 뜨면은 알짜배기가 나옵니다. 예, 지금 대량 발생이 떴거든요. 예, 대량 발생이 떴는데 이게 확인해 보니까 알짜배기예요, 다. 예. 자, 알짜배기인지 아닌지 보세요. 자, 얘는 저 보이시죠? 보이시죠? 진짜 배기? 저 마크 보이시죠? 오, 진짜 배기 마크입니다. 진짜 배기 마크 보이시죠? 얘는 진짜 배기 보이고, 그 다음에 얘 어디니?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와, 마크. 진짜 배기 마크 두 마리. 예. 자, 잡았습니다. 이거 이제 진화를 시켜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면은 여기 북신센터에서 여기, 네, 여기서 대량 발생이 뜨면 알짜배기가 뜹니다. 예, 알짜배기. 다시 말씀드리면 여기 북신센터에서 여기 보면은 여기서 알짜배기, 여기서 이제 물론 이제 아닐 수도 있어요. 이제 저는 일단 알짜배기가 떴으니까, 네. 자, 여러분들도 알짜배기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차데스 한번 진화시켜 볼게요. 차데스 풀로 된 거. 민호가 원하는 게 풀이거든요. 풀. 예, 능력을 보면은, 자, 능력을 보면 일단 특성은 대접이에요. 차데스 대접. 자, 일단 자, 특성이 대접이고, 이게 대접 말고 다른 특성이 있나 봐야 될 것 같은데, 특성 캐시를 쓰면은 네, 쓸 수 없다 같은 얘기 있잖아요. 그러면은 다른 특성이 없는 거예요. 특성 패치를 쓰면은 쓸 수 있어요. 그러면은 다른 숨특이 있는 거예요. 숨특이. 가방 들어가서 일단 특성을 바꿔봅시다. 특성을 특성 패치로. 저도 궁금한데요. 자, 사용한다. 특성. 아, 내열로 바뀌는구나. 불꽃 타입 공격의 데미지를 반감한다. 이게 여러분들 내열이 차데스한테는 좋은 게 뭐냐면 뭐 그렇게 좋은 건 아니지만 이 내열 특성이 원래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차데스가 풀 타입이잖아요. 풀 타입. 그쵸? 풀. 상대방이 풀일 때 보통 공격으로 쓰는 것들이 불, 얼음, 독, 비행, 벌레가 있는데 사람들이 이제 불을 은근히 많이 씁니다. 불꽃. 예, 불꽃. 불꽃 타입으로 내가 상성이라고 생각해서 덤비는데 별로 그렇게 효과를 많이 못 내는, 예, 생각보다는. 예, 그래서 예, 차데스한테는 나름 좋은 거예요. 차데스한테는 나름. 이제 여러분들 이제 진화시키려면은 이게 도구가 필요해요. 도구. 약간 그 포트데스랑 비슷해요. 포트데스랑 범작 찻잔, 걸작 찻잔 이렇게 있죠. 범작 찻잔은 이거는 이제 가품 진화시킬 때 쓰는 거고요. 걸작 찻잔은 진품 진화시킬 때. 그러니까 이거 범작 찻잔이 소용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건 진품이란 얘기예요. 진품이기 때문에 걸작 찻잔이 되는 거죠. 그렇죠? 예, 요걸로 알 수 있습니다. 진품인지 가품인지 아는 건. 요게 가품인지 진품인지 알고 싶으면은 요렇게 보면은 범작 찻잔에서는 둘 다 쓸 수 없죠. 근데 걸작 찻잔에는 둘 다 쓸 수 있죠. 둘 다 진품인 거예요. 예, 진품. 진화를 시켜볼게요. 자, 걸작 찻잔. 자, 이렇게 해서 차데스 모습이 짜잔, 요렇게 그우린차 이로치로 변했습니다. 걸작. 이 휘적휘적포가 민호가 좋아하는 기술이에요. 네. 네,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얘는 특수 공격 올리고 공격을 낮추는 조심 성격 써야 돼요. 조심 성격. 조심으로 가야 됩니다. 조심. 그래서 능력 변화 보면은 요렇게.
특수공격 올라가고 공격이 내려가고 조심스럽게 써서 노력치는 당연히 이제 HP 특수공격을 주고 방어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방어 26개, 그 다음에 특수공격 26개, 그 다음에 방어 저항력 깃털 6개, 당연히 대단한 특훈 HP 공격할 필요 없고요. 방어, 특수공격, 특수방어, 스피드까지 다 주겠습니다. 예. 자, 이제 나머지 하나, 이제 100레벨 찍어야겠죠. 100레벨. 100레벨 찍으니까, 자, HP는 346, 350이 안 되네요. 350이 안 되고, 특수공격이 375. 와, 특수공격치가 엄청 좋은데. 그 다음에 방어 수치가 250 정도. 예. 굉장히 좋은 거예요. 방어 수치가. 특수방어가 196이면은 거의 200대잖아요. 200대. 예, 특수방어도 낮은 건 아닙니다. 예, 낮은 건 아니고. 스피드가 176이면은 저 정도면 이제 그냥 보통. 예, 150대 정도면 보통. 네. 빠른 것도 아니고 느린 것도 아니고, 예, 그 정도. 자, 됐습니다. 이제 다음에 이제 기술 배치할게요. 기술 배치. 자, 일단은 나쁜 뭐 가져가고, 그 다음에 휘저기저포가 HP로 회복하거든요. 기가드레인하고 서로 맞물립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거 여러분들이 선택사항이에요. 기가드레인을 쓸지 휘적휘적포를 쓸지, 이거는 또 둘이 기능은 똑같습니다. 단지 다른 거는 얘는 명중률이 100이고 위력이 75, 이거는 명중률이 90이고 위력이 80. 예, 그쵸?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제 아들 민호는 휘적휘적포를 좋아해요. 그래서 이걸 집어넣고 기가드레인을 빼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제가 쓴다 그러면 저는 휘적휘적포 안 씁니다. 저는 기가드레인 씁니다. 예, 왜냐면 명중률이 100이기 때문에. 이게 명중률 90이잖아요. 예, 예. <laughs> 저는 명중률 100짜리를 선호해요. 예, 그래서 일단은 민호가 쓰는 거니까 휘적휘적포를 쓰고, 그 다음에 그래서 요렇게 나쁜 음모 그래스필드 쓰고, 아니면 이제 리플섬을 치는데 한 방으로 이제 에너지가 필요하면은 휘적휘적포를 쓰면 됩니다. 이렇게 나쁜 음모 3번, 그래스필드 1번, 리플스톰 한 방, 그 다음에 에너지 필요할 때 휘적휘적포, 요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게 휘적휘적포가 위력이 80이기 때문에 나름 굉장히 셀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위력 80짜리가. 그러니까 거의 뭐 흡혈급이라고 보면 돼요. 흡혈. 흡혈이 벌레에서 이제 공격으로 80이잖아요. 그쵸? 에너지 엄청 차거든요. 네. 그래서 마찬가지로 휘저기 조포도 이건 이제 특수 공격인데 마찬가지로 위력이 80이라서 에너지가 많이 찰 겁니다. 네. 아니면은 그냥 휘저기 조포 3번 해가지고 테라스탈 하면서 나쁜 음모, 그 다음에 리프스톰 한방, 이런 식도 괜찮아요. 처음부터 휘저기 조포 쓰는 것도 좋습니다. 처음부터 육성은 그렇게 하는 게 맞아요. 육성은 휘저기 조포를 3번 쓰고 테라스탈 하면서 나쁜 음모, 그 다음에 시간이 되고 에너지가 되면은 이제 그래스필드 깔고 그 다음에 리프스톰 한방, 이렇게. 예, 그건 육성할 때 이렇게 하면 되고, 5성은 이제 나쁜 음모 그래스필드를 활용해서 리프스톰 한방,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레이드 배틀 해볼게요. 아, 도구. 도구는 뭐 그냥 무난하게 가는 게 좋죠. 무난하게. 예. 내가 휘저기 조포를 많이 쓴다 그러면은 요 메트로놈이 좋아요. 내가 같은 기술을 계속 쓸 때는 메트로놈이 좋습니다. 요게 좋아요. 요게 좋고요. 근데 이제 기술을 막 왔다 갔다 쓰려고 하면은 그냥 원래 무난하게 풀타입 올려주는 기저귀 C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저는 기저귀 C로 하겠습니다. 기저귀 C로. 네, 저는 왜냐면 한 방으로 끝낼 거기 때문에 한 방으로 처음부터. 자, 그럼 이거 선택사항이고요. 자, 이제는 레이드 배틀 해볼게요. 내가 풀일 때 강한 게 물, 땅, 바위, 물, 땅, 바위. 자, 스피드가 돼서 빨라요. 네, 오른쪽보다 빨라서. 나쁜 음모가 지금 3랭크 올라간 거예요. 3랭크, 4랭크 올라가야 되는데 하나 떨어졌기 때문에 3랭크 또 떨어지겠네. 아. 특수 공격이랑 상관없어요. 네, 공격이랑 상관이 있는 거예요. 자, 저는 이제 4랭크 올라갔고요. 치근거리기. 자, 6랭크 올라왔습니다. 6랭크. 자, 이제 그래스벨드는 깔려져 있고, 빛의 정방. 실패. 오케이. 한 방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한 방 나옵니다. 자, 리프스톰 한 방 나옵니다. 리프스톰. 아, 조금 모자라네. 아, 조금 모자라네. 저 정도면 뭐 거의 한 방이죠. 네, 조금 모자랐습니다. 조금. 375인데 나올 것 같았는데 충분히. 자, 이제 휘저기 조포를 한번 써봐야겠죠. 예, 휘저기 조포 같은 경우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전용기니까, 그쵸?
뭐야, 안 맞았어? 그래서 여러분들 명중률 90이라는 게 제가 웬만하면 제가 명중률 100을 선호하는 게 이 명중률 90도 위력 세다. 아, 급소 맞았네. 명중률 90도 은근히 안 맞습니다. 예. 체감상으로는 이게 명중률 90이면은 10번 쓰면은 한 번 안 맞아야 되는데 체감상으로는 한 5번 쓰면 한 번 안 맞는 그런 기분? 예. 끝. 예. 이렇게 해서 깨면 됩니다. 뭐 전반적인 수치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그냥 뭐 아쉬운 점은 HP가 좀 낮은 거. 예. 나머지 것들은 뭐 특방, 방어, 스피드 이런 부분은 솔직히 더 바라는 건 욕심이에요. 예, 더 바라는 건 욕심이고. 근데 HP가 좀 낮은 게 좀 아쉽네요. 예, HP가. 자, 이번에는 해피너스 물입니다. 물. 올리데버가 또 도움을 주네요. 예. 자, 가자. 자, 두 번. 자, 세 번. 자, 테라스 하면서 나쁜 엄마. 자, 방어막 안 쳤으니까. 아, 역시 해피너스. <laughs> 해피너스 특방 사기. 어쩔 수 없이 나쁜 엄마 써야 되네. 나쁜 엄마. 와, 리프 썼으면 죽을 뻔했네요. 네. 삼산드레는 워낙에 좀 어려운 상대니까. 네. 삼산드레가 종족값이 좀 좋아가지고 그래요. 네. 자, 갑시다. 자, 가자. 이렇지, 그우린차. 나쁜 엄마 한 번. 나쁜 엄마 두 번. 자, 나쁜 엄마 세 번.
자, 맞아. 내가 먼저 때려야 되는데 먼저 못 때리겠지만 죽지마, 죽지마, 제발 죽지마, 제발 죽지마, 제발 죽지마. 버텼어. 와, 와, 이야, 버텨가지고 한 방이죠, 여러분들. 이게 한 방 났죠, 그쵸? 이게 한 방이죠, 거의. 뭐야? 자, 거짓 민트 물로 왔습니다. 핫삼 물로. 자, 캐보겠습니다. 스피드가 제가 더 빠르네요. 나쁜 한 번, 나쁜 두 번. 아마 핫삼 한 번 나올 겁니다. 예. 아닌가? 특방이 센가? 예, 핫삼이. 자, 다음번에 한 방. 리프스톰, 리프스톰도 여러분들, 리프스톰도 명중률이 90이에요. 이런 중요한 상황에서 왜 못 때리는 거야. 자, 한 방. 끝. 이렇게. 그우린차는 그냥 평균 이상. 예, 평균 이상. 자, 조심민트 2개. 오. 오케이.